오늘은 가로림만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 토지 매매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다 조망이 아름다운 언덕 위의 토지인데요. 영상에 표시된 토지입니다. 주변에 리조트와 펜션들이 많은 아름다운 곳이에요. 바다가 보이는 곳입니다. 진입로입니다. 낚시와 갯벌 체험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위치라서 펜션, 캠핑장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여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바다가 넓게 펼쳐져 보이고 기반시설, 도로, 배수로, 평탄 작업 모두 해주는 조건입니다. 분할 가능한 토지입니다. 낚시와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는 멋진 곳이에요. 요약을 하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태안군 이원면 내리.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약 팔백구십구 평으로 도로지분 십 퍼센트 별도입니다. 추천 용도는 전원주택, 펜션, 캠핑장입니다. 특징은 가로림만 바다 바로 앞에 있는 토지이고요. 바다 조망이 끝내주는 언덕 위 토지이며 기반시설, 도로, 배수로, 평탄 작업해주는 조건입니다. 주변에 리조트와 펜션들이 많은 아름다운 곳이고요. 낚시와 갯벌 체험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위치예요. 분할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위성 사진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위치인데요. 바다 바로 앞에 있으며 버스 정류장과 국도가 가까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많은 곳이에요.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선 사진입니다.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가로림만 바다 바로 앞에 있으며 바다 조망이 되는 언덕 위 토지예요. 기반시설, 도로, 배수로, 평탄 작업 모두 해주는 조건이며 분할 가능한 토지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부자언니 전원 카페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